네, 안녕하십니까. 12월 12일 아침 방송 오프로입니다. 지금 시각은 장전 8시 50분 정도 됐고요. 아침에 게시판 올려드리면 시장에 대한 시황을 한번 정리해드렸고, 아침에 알테오젠 단독 기사 하나 떴어요. 그때 호가 좀 움직이고 있는데 그 내용도 한번 전해드렸습니다. 조금 변동이 있을 것 같아서 아침 방송 살짝 켰고요. 어제 미국장 보시면 FOMC 잘 끝났습니다. 근데 오라클 실적 때문에 한 10% 떨어지면서 미국의 금리와 특히 나스닥 선물을 많이 출렁거리겠어요. 어제 장중에는 나스닥 선물이 1.5%나 떨어지고, 자, 제가 볼 때 나스닥이 좀 박스입니다. 아침 브로드컴 실적이 되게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브로드컴이 좀 빠져있죠. 그런 상태에서 AI 반도체 쪽은 약간 박스 갇혀있는 상황에 특히나 다우 플러스 러셀 2000 쪽으로 수급들이 상당히 순환매 돌면서 강해요. 자, 그런 측면에서는 우리나라 뭐 코스피도 박스일 수 있겠지만 코스닥의 12월 달에 어떤 산타랠리, 특히나 우리는 바이오 플러스 로봇을 갖고 계시면 되는데 순서를 기다리시면 되는데, 뭐 자세한 거는 잠깐 다 말씀드리겠지만 아침에 뉴스가 하나 떴죠. 뭐 사실 단독 기사하고 잘 나오지도 않는 뉴스인데, 할로자임이 MSD, 머크 이어서 알테오젠을 정조준해서 이제 특허 문제를 들고 일났다, 이런 뉴스가 떴습니다. 자, 분명히 근데 이게 제가 알테오젠이 요 근래 들어서 많이 빠지고 출렁거리고 있지만 추매를 안 드렸잖아요. 그 부분이 사실 이런 변동성, 특히 신용 물량 개인들 때문에 그래요. 이 부분이 우리가 1년 반 동안 꾸준하게 알테오젠 키우고 있지만 근래 들어 신고가 나기 전에 한번 출렁거렸어요. 그렇게 해서 회사에서도 조치하고 뭐 계속 애널 얘기 드리고 있지만 그때 말씀드렸던 45만 원대에서 여전히 신용이 빠지고 있지 않습니다. 뭐 개인적으로 저는 너무 또 개인분들이 말이 좀 많은 것도 좀 말씀드렸긴 했지만 어쨌든 힘드시겠지만 여기서 계속 물량을 흔들고 이런 뉴스를 내는 게 약간 저는 의도도 있다 보거든요. 그런 면에서 여기에서는 사실 우리는 추면하지 않고 비중만 유지하겠지만 그 이유는 아시겠지만 딴 게 더 좋아요. 딴 게 비만주나 로봇 쪽에서 수급이 괜찮기 때문에 12월 달에 상반을 볼 수 있어도 알테오젠은 여기에서 출렁거리고 계속 신용 물량 이런 부분이나 단타 부분을 좀 틀어야 될 겁니다. 물량 소화 과정으로 보시고 여기서 만약에 진짜 이게 반등을 줄라 그러면, 반전을 줄라 그러면 이랬던 저랬던 애로가 나와야 돼요. 올 연말까지 한 건 두 건이든 조금 늦어서 1월 달이든 이 부분이 나와줘야지만 이 부분의 물량 소화나 반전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. 이걸 기다리면서 오늘 사실 나왔던 부분은 어디 검색도 안 되는 뉴스가 나와서 그냥 채널 내만 돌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알테오젠 주주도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여기서 아마 단타나 조금 불안한 분들은 좀 빠지는 그런 물량 소화 과정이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. 오늘 또 회사에서 뭔가 또 얘기 나올 수 있겠지만 뭐 이랬던 내용보다 저는 수급적인 측면에서 여기 있는 부분은 뭐 더 팔 것도 없고 더 살 것도 없고 변동성 때문에 조금 아마 왔다 갔다 하는 변동성을 겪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런 면에서 같이 봐주시고, 아침 보니까 다행히 얘 때문에 바이오 딴 쪽으로 안 좋게 호가들이 영향을 미치는 게 많이 제한된 것 같아요. 시장 내에서 약간 스마트하게 수급들이 돌고 있기 때문에 알테오젠 자체적인 보시면서 여전히 바이오 쪽, 특히 비만 종목, 로봇 쪽에서 우리 상대적으로 코스닥과 종목의 선순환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현재로서는 그 포트가 제일 낫고 알테오젠은 따로 떼서 이 변동성, 물량 소화 과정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나머지는 제가 또 자세한 거는 장 끝나고 말씀드리고 아침 의견을 좀 전했습니다.